체한 것 같아. 소화제라도 먹어야 할 것 같다. 왜 이렇게 속이 좋지 않지? 급체한 것 같은데 잘 듣는 소화제 있으면 삼 일치만 주세요.
뭐 드시고 체하신 거예요?
그건 모르겠고 신경을 많이 써서 그런 것 같아요.
네, 여기요. 식후 삼십 분 후에 하루 세 번씩 드시면 됩니다. 칠천오백 원입니다.
혹시 모르니 테스트기도 사놔야겠다. 임신 테스트기도 하나만 주세요. 일단 자동차 인수받고 임신 테스트기로 확인해보자. 저기요, 차량 등록 마무리되었나요?
네, 고객님. 모든 절차 마무리되었고 차량은 밖에 출고 대기해놨습니다.
서비스로 기름 같은 건 안 넣어주나요?
고객님, 이 차는 기름 넣는 차가 아니고요. 충전해서 쓰는 전기차랍니다. 충전은 완전히 해놓았습니다.
그렇군요. 제가 전기차가 처음이라.
감사합니다, 고객님. 안전운전하세요.
팀장한테 연차휴가선에서 처리 잘 되었으니 걱정하지 말고 집안일 잘 해결하고 와.
연차 처리도 되었으니 오늘 이사까지 마무리해야겠다. 가구랑 가전제품도 갖고 싶었던 것들로 다 사야지.
부동산입니다. 잔금 처리와 명의 이전 완료되었습니다.
그럼 바로 이사 들어가면 되는 거죠?
네, 어머님이 좋아하시겠어요. 따님이 선물로 어머님 명의 아파트까지 해주시고.
아무튼 수고하셨습니다. 중개 수수료 액수 보내주세요. 바로 입금해드릴게요.
네, 그럼 톡으로 넣어드릴게요.
돈이 좋긴 좋구나. 하루 만에 이렇게 멋진 집과 물건들을 다 사보고 남편 쪽 사람들과 거리가 멀리 떨어져 있어서 볼 일도 없으니 일단 마음은 편하다 정말. 참. 임신 테스트. 줄이 있는 건지 아닌지 너무 흐릿해. 병원을 가봐야 하나.
어떻게 오셨죠?
임신 같아서 확인하려고 왔어요.
일단 여기에 소변 받아오시고 혈액검사도 있으니 대기해 주시겠어요?
네.
김유진님, 삼 번 진료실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선생님, 저 임신한 건가요?
이걸 어쩌죠? 기대를 많이 하신 것 같은데 임신이 아닙니다.
제가 입덧 비슷한 걸 심하게 했는데 임신이 아니라고요?
네, 안타깝지만 임신은 아닙니다. 아마도 속이 불편하셨거나 상상임신일 것 같아 보입니다.
저 인간은 여기 웬일이야? 설마 저 여자 임신까지 시킨 거야? 재수없게 여기서 저 인간 둘을 마주치네. 정말 다행이다. 혹시나 임신했으면 어쩌나 걱정을 많이 했는데 이제 미련 없이 남편 놈 시댁과 작별할 수 있을 것 같아. 나쁜 새끼, 내가 헤어질 때 헤어지더라도 너희 둘은 가만두지 않고 지옥으로 보내줄 테니 두고 봐. 나 좋다고 그렇게 쫓아다닐 때는 언제고. 다른 여자를 만나? 근데 이 여자 어딘가 낯익은 얼굴인데? 이 여자 우리 아파트 십오 층 사는 여자. 맞는 것 같은데?
오빠, 나야. 문 좀 열어봐.
누구신데 이 늦은 밤에 남의 집 초인종을 마구 누르시는 거예요?
어머, 죄송합니다. 제가 집을 헷갈렸네요.
그 여자 맞는 것 같아. 그때도 기분 나쁜 느낌의 여자였는데 인연이랑 바람난 거였네. 코앞에 있는 나를 두고 둘이 놀아났다는 거지?
고객님 웬일이십니까? 그때 조사 마무리한다고 하지 않으셨나요?
네, 근데 마음이 좀 바뀌어서요. 따로 더 조사를 맡기고 싶은 게 있는데 가능할까요?
그때 고객님이 조사 끝내라고 말씀하셔서 다시 의뢰하시려면 추가 비용이 들어갑니다.
지난번에 드린 사백만 원이면 되는 거죠?
물론입니다. 근데 추가 조사 의뢰하실 내용이 뭡니까?
남편과 바람 피는 여자 뒷조사 좀 상세히 해주실 수 있을까요? 어떤 여자고 집안 출신 등 모든 것에 대해서요.
어려울 거 없습니다. 그럼 바로 상간녀 뒷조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좀 부탁드릴게요.
걱정 마십시오. 깔끔하게 조사해서 결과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여자 너무나 익은 얼굴인데 술 취해서 본 날 말고도 어디서 많이 본 듯한 인상이야. 근데 기억이 안 나네. 매달 돈 아낀다고 궁상맞게 사고 싶은 물건도 못 사고 살다가 이렇게 살아보니 좋긴 좋네. 하루 종일 돌아다녔더니 저녁도 못 먹었네. 치맥이라도 시켜 먹고 자자.
너 이렇게 막 나갈 거면 나도 너 같은 여자 필요 없어. 서류 준비해서 법원으로 와.
아, 잘 잤다. 어제 오랜만에 한잔하고 잤더니 열한 시나 되어버렸네. 뭐야? 남편 놈이 새벽에 전화했었나 보네. 뭐야 이 문자는? 이혼하자고? 법원으로 오라고? 미친 새끼. 나쁜 새끼. 내가 너 좋으라고 쉽게 이혼해 줄 것 같아? 어림없는 소리 하지 마. 네가 저지른 불륜의 대가를 치를 때까지는 절대 이혼 못하니 그리 알아. 부끄러움을 모르는 놈이네. 좋아, 어디 끝까지 가보자 이거지?
야, 김유진, 너 전화 안 받고 어디서 뭐 하는 거냐?
내가 어디서 뭐라고 다니든 네가 무슨 상관이야?
내가 장모님한테 전화하니 회사 일로 여수 들렸다가 바로 올라갔다고 하던데?
그래서 어쩌라고?
아무튼 나 더 이상 너같이 어른들한테 싸가지 없이 아는 여자랑은 못 사니까 이혼 서류 준비해.
너 지금 말 다 했어? 싸가지? 그럼 넌 우리 엄마한테 뭐 대단하게 한 거라도 있어? 네가 우리 엄마한테 평소에 전화를 한번 해본 적이 있니? 용돈 한번 드린 적 있니?
그러니까 이혼하자고.
이혼? 너랑 네 엄마가 그런 말 할 자격이 있다고 생각해? 이혼은 내가 결정해. 넌 입 닫고 내가 하자고 할 때 하면 되는 거야. 나쁜 새끼야.
김유진, 너 미쳤어?
아니, 돌았다. 어쩔 건데?
구제불능이구만. 아무튼 마음 정리되면 서류 준비해서 법원으로 와. 너란 여자랑은 이제 끝이야.
어처구니가 없어서 화도 안 나네. 오전부터 전화통에 불나네.
이번엔 또 누구야? 오전부터 웬일이시죠? 벌써 조사가 끝난 건가요?
그건 아니고요. 중간 상황 보고하려고 전화드렸습니다. 직접 뵙고 말씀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 지금 고객님 댁 근처에 있는 짬뽕벅스 커피숍에 와 있습니다.
그래요? 그럼 준비하고 바로 나갈게요.
우선 남편분과 불륜 관계에 있는 박은정 대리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면 여수에서 초중고등학교를 나오고 서울에 있는 짬뽕대학을 졸업한 엘리트입니다. 근데 고등학교를 자퇴하고 검정고시를 본 후 대학에 들어간 특이한 케이스더군요. 그리고 칠 년 전에 개명하고 얼굴 성형을 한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개명 전 이름은 김지원이었습니다.
짬뽕고 김지원?
유진아, 나 석훈이 좋아하는데 네가 다리 좀 놔줘. 너 석훈이랑 친하잖아.
그랬구나. 석훈이 내 말 잘 들으니까 내가 말해볼게. 석훈아, 지원이가 너 좋아하는 것 같은데 한번 만나볼 생각 있어?
아니, 그딴 애한테 난 관심 일도 없어. 나 사실 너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짝사랑하고 있었어. 너도 알고 있었지? 내 마음? 근데 자신이 없어서 말 못했는데 지금에서야 용기 내서 말하는 거야. 나랑 사귀자, 유진아.
아니, 지원이는 내 제일 친한 친구야. 어떻게 지원이를 배신해?
내가 그 빈자리 채워줄게. 내가 행복하게 해줄게. 그리고 지켜줄게. 사랑해, 유진아.
유진이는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내가 석훈이 좋아하는 거 알면서.
지원아, 뭔가 오해가 있었나 본데 그게 아니야.
웃기지 마. 이들 둘이 키스하는 거 다 봤다고. 다시는 나 아는 척하지 마.
김지원, 너였구나. 얼굴 이름까지 바꿔가면서 나에게 복수하려고 한 게 철없을 때 실수한 것 가지고 선을 넘는구나. 너 지금 사람 잘못 건드린 거야.